내 핸드폰은 아침에 충전해 놓으면 금방 배터리가 닳아버려 하시는 분들은 핸드폰을 바꿀까 생각하기 전에 오늘 영상 보시고 내 핸드폰 설정이 핸드폰 배터리를 빨리 닳게 했는지 체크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몇 가지만 하셔도 배터리 수명도 늘고 하루 동안 소모하는 배터리 양도 줄일 수 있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핸드폰을 켜주시고요. 우선 핸드폰 배터리를 가장 많이 잡아먹는 게 뭔지 아시나요? 바로 지금 켜져 있는 이 화면입니다. 핸드폰 화면이 켜져 있으면 가장 배터리 소모가 빨리 되고요. 밝기에 따라서 소모되는 속도가 아주 크게 달라집니다. 핸드폰 화면 위에 손가락을 대고 이렇게 밑으로 쓸어내려 주세요. 그러면 알림창이 이렇게 뜨는데요. 지금 저도 밝기가 최대로 켜져 있어요. 여기에 표시가 되죠? 이렇게 조절할 수도 있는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여기 오른쪽에 보이는 점 3개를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상세 설정을 누릅니다. 그러면 디스플레이 설정 창으로 들어오게 되는데요. 여기 보이는 밝기 최적화나 더 밝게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다면 꺼주세요. 밝기 최적화는 주변 밝기에 따라서 화면을 자동으로 조절하게 되는데요. 바깥에서는 최대로 밝아지기 때문에 원하지 않아도 배터리를 많이 소모할 때가 있고요. 밑에 더 밝게는 최대 밝기보다 더 밝아지는 기능입니다. 이건 배터리 소모량이 아주 많아집니다. 그리고 밑으로 내려보시면 화면 자동 꺼짐 시간이 있어요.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시간이 나와 있는데요. 이건 내가 핸드폰을 켜서 사용하다가 그냥 켜둔 상태로 다른 일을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몇 초, 몇 분 뒤에 자동으로 화면이 꺼지게 하는지 설정하는 거예요. 저는 10분으로 해놨는데 이 상태로 아무것도 안 하고 둬도 10분간은 그대로 켜져 있게 되는 거죠. 배터리를 엄청 잡아먹겠죠. 15초, 30초 정도로 체크해 두시고요. 그럼 내가 보고 있는데도 금방 꺼져버리는 거 아니야 하실 텐데 내가 터치를 하지 않아도 핸드폰을 보고 있다면 꺼지지 않게끔 밑에 있는 버튼을 활성화시켜줍니다. 핸드폰을 응시하는 얼굴을 인식해서 그동안에는 화면이 꺼지지 않습니다. 이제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요. 다시 밑에 쭉 내려보시면 오동작 방지 필터라는 게 있어요. 핸드폰이 주머니나 가방 속처럼 어두운 곳에 있을 때는 실수로 터치되지 않도록 방지하는 버튼입니다. 가끔 핸드폰이 주머니 속에 있는데 나도 모르게 전화가 걸린다거나 할 때가 있잖아요. 아니면 핸드폰이 내내 켜져 있어서 배터리가 닳을 수가 있고요. 이건 꼭 켜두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건 바로 이 버튼입니다. 홈 버튼 왼쪽 또는 오른쪽에 있는 줄 3개짜리 버튼인데요. 이걸 눌러보시면 이렇게 내가 지금까지 사용한 앱들이 쭉 뜹니다. 나는 껐다고 생각했는데 열려있는 경우도 있죠.
이렇게 눌러서 다시 들어가는 건 좋지만 굳이 필요 없는데 내내 이 목록에 둘 필요는 없겠죠. 이것도 다 배터리를 소모하게 하는 주범입니다. 여기 모두 닫기라는 버튼이 있어요. 이걸 눌러서 한 번에 다 지울 수 있고요. 남겨두고 싶은 게 있으시다면 원하는 것만 이렇게 손가락으로 쓸어 올려서 없애버릴 수 있습니다. 모두 닫기도 눌러볼게요. 그 다음 다시 이 줄 3개를 눌러보시면 최근에 사용한 앱이 없습니다 라고 뜨네요. 그런데 위에 작은 글씨로 앱 2개 백그라운드 실행 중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제가 사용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실행되고 있는 앱을 말해요. 눌러보시면 삼성 캡처, 레지스타 이런 앱이 백그라운드에서 계속 켜져 있다는 소린데요. 여기 중지를 누르고 완료를 누릅니다. 그리고 이렇게 모두 닫기는 수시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쓸데없이 배터리가 소모되는 걸 막을 수가 있어요. 이번엔 설정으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톱니바퀴 모양이 있는데 이게 안 보인다면 손가락을 화면 위에 대고 밑으로 쓸어내려서 알림창을 내려주시고요. 오른쪽 위에 있는 톱니바퀴 버튼을 누릅니다. 여기에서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디바이스 케어라는 게 있어요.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라고 적혀 있는 분도 계실 거예요. 이걸 눌러주세요. 이런 화면이 뜨죠? 그러면 여기 위에 배터리라는 게 보이는데요. 눌러주세요. 저는 지금 배터리가 65% 남아있고요. 약 13시간 동안 사용 가능하다고 해요. 그런데 여기 밑에 보이는 절전 모드를 이렇게 활성화시켜주면 사용 가능한 시간이 17시간으로 늘어났습니다. 4시간 정도 더 사용할 수 있게 되는 건데요. 사실 절전 모드를 하고 안 하고는 일반적으로 핸드폰을 이용할 때 크게 성능 차이가 느껴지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절전 모드를 켜놓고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밑에 배터리 보호라는 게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핸드폰을 충전할 때 충전기에 꽂아두고 다른 일을 하잖아요. 100%가 차도 계속 꽂아둔 상태로 둘 때가 많은데요. 이러면 배터리 수명이 줄어든다고 해요. 그래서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주시면 85%까지만 충전을 하고 충전을 자동으로 멈추게 됩니다. 그러면 배터리 수명이 늘어나는 효과가 있다고 하니까 85%까지만 충전해도 크게 불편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렇게 해두시는 게 핸드폰을 오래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 있는 백그라운드 앱 사용 제한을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앱은 배터리를 많이 사용하지 않도록 절전 상태로 전환하게 하는 건데요. 이걸 이렇게 활성화해 두셔야 자동으로 절전 상태가 됩니다. 밑에 절전 상태 앱, 초절전 상태 앱이 있는데요. 초절전 상태 앱은 73개나 있습니다.
눌러보시면 실제로 제가 거의 사용하지 않은 앱들이에요. 아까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고 있던 앱들이 있었죠? 그런데 이 목록에 있으면 백그라운드에서 절대 실행되지 않습니다. 그런데요, 그 정도로 안 쓰는 앱이면 차라리 삭제해버리는 게 나은 것들도 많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목록을 쭉 보시고요. 사용을 안 한다 싶은 앱은 이렇게 누르신 다음에 밑에 보이는 사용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삭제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 앱을 내 핸드폰에서 완전히 삭제해버릴 수가 있어요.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고요. 만약 저처럼 위에 이렇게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숫자로 표시되지 않는다면 여기 밑으로 쭉 내려보시면 배터리 잔량 표시라는 메뉴가 보일 거예요. 이걸 활성화시켜 두시면 이렇게 배터리가 얼마나 남았는지 표시가 됩니다. 이게 있어야 효율적으로 배터리 관리가 되겠죠. 이렇게 다 하셨으면 아마 평소보다 배터리를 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으실 겁니다. 영상 천천히 보시고 하나씩 따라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100세 시대를 준비하는 사람들 백준사였습니다.